때는 2022년 5월, 오늘의 주인공은 결혼과 함께 노원구 중계동으로 이사를 오게 된 30대 김선아 씨야. 이 사진 한번 볼래?
어머, 너무 예쁘시다.
그녀는 사교성이 좋고 밝은 성격 덕분에 많은 친구들에게 사랑을 받는 흔히 말하는 인싸였어.
그래서 선아 씨가 고향을 떠나올 때 그녀의 친구들은 모두 눈물바다였어. 얘들아, 가서도 연락할게.
아, 슬프다.
많은 친구들을 두고 떠나는 선아 씨는 너무 슬펐지만 노원에서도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렇게까지는 낙담하지는 않았어.
성격 좋으시니까 어딜 가서든 환영받지 않았을까?
이 사진 한번 볼래?
이 사람 누구야?
놀라지 마. 이사 온 지 한 달이 안 돼 촬영된 선아 씨 모습이야.
선우 씨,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이사 후 노원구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된 선아 씨는 친구들을 사귀려고 들뜬 마음으로 집을 나섰어. 그런데 순간, 어딜 가야 친구를 사귈 수 있지? 선아 씨는 갑작스레 막막함을 느꼈어. 게다가 항상 의지가 되었던 고향 친구들도 더 이상 선아 씨 옆에 존재하지 않았지.
어떡해, 외톨이가 된 기분이었겠다.
친구를 사귀어 보려는 선아 씨의 도전은 계속됐지만 끝끝내 그녀는 친구를 만들 수 없었어.
선아 씨 어떡해. 그렇게 친구를 좋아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모든 걸 포기하듯 노원구 어딘가를 뚜벅뚜벅 걷던 선아 씨 앞에 우연히, 정말 우연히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건물이 선아 씨 눈에 들어온 거야.
대박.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선아 씨는 센터에 찾아 들어갔고 문을 열자마자 딱 한마디 하고 주저앉았대. 친구가 필요해요. 센터 직원들은 그날의 선아 씨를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
정말 너무 놀랐어요. 핏기가 하나도 없는 얼굴로 선아 씨가 들어오는데 정말 응급상황 같았어요.
외로움을 인간으로 형상화하면 이런 모습이랄까? 암튼 친구를 얼른 만들지 않으면 정말 어떻게 될 것 같더라고요.
직원들에게 하소연을 시작한 그녀는 펑펑 울기 시작했어. 고민을 들어줄 친구도 없고 차 한잔할 지인도 없으니까 사는 게 정말 사는 것 같지 않았다고 하더라고.
그렇지. 주변에 사람 있고 없고가 얼마나 다른데.
그런데 다행히도 바로 다음 날 센터에서 진행하는 중계동 주민 모임이 있었고 센터 직원들은 급하게 그녀를 그 모임에 초대했어. 선아 씨, 우리 믿고 내일 10시까지 중계동 모임에 꼭 참석하세요. 초대를 받은 선아 씨는 센터 직원의 신신당부에 반신반의했지만 뭐 밑져야 본전이란 생각에 다음날 중계 모임에 참석했어.
그래서 선화 씨 어떻게 됐어?
센터 중계 모임에 참석한 선화 씨는 놀라지 마. 그 모임을 통해
비슷한 공감대로 고민을 주고받는 사이가 된 현주 명순 언니.
같은 아파트 친구이자 마트메이트인 효신이, 소영이,
책 모임을 통해 함께 책 읽는 사이가 된 지훈이, 호연이.
BTS 아미 활동을 함께하는 보경이, 은혜를 만났고,
노원구에서도 드디어 찐친이 생기게 되었어.
드디어 선화 씨 친구들 만나게 되었구나.
맞아. 그날의 첫 중계 모임을 선화 씨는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
아, 그날 마을공동체 지원센터를 만나지 못했다면 노원에서 어떻게 마음 맞는 사람들을 만났을지. 고마워요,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나 저 마음 완전 알 것 같아.
선화 씨는 그날 이후 점점 회복해서 결국 노원에서도 인싸로 거듭나게 되었어. 어제 모임에서 찍은 선화 씨 사진이야.
우와. 선화 씨가 노원에서도 선화 씨다워 보여서 너무 보기 좋다.
요즘에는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른다지만 결국 선화 씨처럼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 살아야 하거든.
그렇지. 사람 사이에 사람 난다잖아.
그래서 선화 씨 같은 상황에 있는 주민이 혹시 있다면 우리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에 노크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
나 당장 찾아가 볼게.
잠깐만.
그런데 사건은 이게 다가 아니야.
뭐?